자연약초를 캐다입니다. 오늘도 도라지 산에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선선하네요. 근데 여기를 도라지대가 하나 있습니다. 줄기를 날려가지고 끊어졌습니다. 씨방이 3개 정도 달려있고, 도라지 줄기가 여기서 이렇게 끊어졌네요. 도라지 줄기를 이렇게 쓰러져 있습니다. 줄기는 상당히 크네요. 도라지 줄기가. 씨방이 작게 2개 달려 있고, 줄기가 이렇게 꼬부라져 있고, 보니까 여기에 니도부 머리 부분이 여기 있습니다. 바위와 바위 사이에 이렇게 작은 바위 틈에 베개 있는데, 한번 캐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도라지를 캐봤습니다. 끝까지 줄기 대하고 도라지 뿌리 캐봤는데 길이는 한 50cm 정도 될 것 같고, 대를 봐서는 상당히 기대가 됐는데, 캐보니까 이렇게 두껍지도 않고 그냥 담금용 하기에는 딱 적당할 정도 크기 사이즈네요. 바람에 도라지 대가 날랑날랑 요리 흔들고 저리 흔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씨방이 6개 날렸습니다. 6개 달렸고 도라지 대는 좀 큰데 두껍지가 않아 가지고, 예. 오늘 바람도 불고 추운 날씨에 그래도 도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작지만 5개를 캤습니다.